안녕하세요. 저는 사용자를 위한 네이버 검색 기술의 진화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게 된 현재 네이버에서 통합 검색을 담당하고 있는 김상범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아까 대표님이 저희 사업의 본질이 커넥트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사용자와 또 컨텐츠 생산자, 또 상품 판매자를 잘 연결해 주는 거라고 하셨는데 사실은 검색 자체의 본질이 바로 커넥트입니다. 검색은 사용자가 원하는 것을 적시에 잘 제공해 주는 게 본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저희는 뭐 매년 사실 이런 커넥트를 잘 해주기 위해서 계속 연구 개발을 진행해 왔고요. 또 매년 네이버 사용자가 검색과 추천을 통해서 더 좋은 컨텐츠와 닿을 수 있도록 <laughs> 끊임없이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었고요. 특히, 어, 올해는 조금 더 저희가 큰 폭의 많은 변화들을 진행시켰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좀 소개를 드리고 또 내년의 방향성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검색 의도, 그동안 저희가, 어, 많이 쌓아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아, 네이버 사용자, 검색 사용자들은 이런 것을 원하는구나 라는 그런, 어, 인사이트 하에서 몇 가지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통합 검색이 많이 변화를 가져왔고요. 또 하나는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는 것만이 검색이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사용자와 컨텐츠를 잘 연결시켜줘야겠다라는 그런, 어, 목적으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또 서비스에 녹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거고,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한국에서 좋은 네이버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했던 여러 가지 노력들을 갖고 라인과 함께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검색에 있었던 큰 변화들인데요. 이것들에 대해서 예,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바일 통합 검색의 변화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텐데요. 첫 번째가, 어, 맞춤형 랭킹입니다. 이 맞춤형 랭킹이라는 것은 올해 처음 도입을 했고요. 맞춤형 랭킹이라는 것은 검색어가 같아도 사람마다 다른 검색 결과를 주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펜타곤이라는 검색어를 보시죠. 그러면 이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검색어에 대해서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어, 아이돌 펜타곤이라는 그룹을 에 대한 정보를, 어, 원합니다. 그런데 사실 또 일부 사용자들은, 어, 미국 국방부가 있는 그 잘 아시는 그 펜타곤 건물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죠. 근데 검색이라는 거는 모든 사용자들의 평균적인 만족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사람마다 다른 검색 결과를 주지 않는 한 다수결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하나의 검색 결과를 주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미국 국방부가 있는 건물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뭐라 불편을 겪게 되겠죠. 스크롤도 많이 내려야 되고 원하는 정보를 찾기도 힘들고. 그래서 저희가 아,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은 한 삼 일 전에도 펜타곤을 검색하신 다음에 지식백과 같은 걸 보셨고 또 클릭했던 글들이 미국 국방부 관련된 그런 글들을 보셨다면 아, 이분에게는 아이돌이 아니라 이 정보를 줘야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들 때는 검색 결과를 이렇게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지금 올해 시작된 변화입니다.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블랙핑크 제니라는 검색어에 대해서도 어떤 분들은 다른 사용자들과 이렇게 톡을 하는 이 기능을 굉장히 즐겨 쓰시고 어떤 분들은 이미지 검색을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그 행동에 따라서 저희가 아, 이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또 이렇게 검색 결과를 다르게 제공하는 일을 예, 올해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검색 결과를 다르게 준다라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괜히 잘못하면은 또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매우 보수적으로 지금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사용자들에게 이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가 저, 저희가 그 서비스를 적용했던 사용자들 분들을 대상으로 검색 결과 만족도를 측정했을 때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만족도가 증가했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검색 결과 만족도라는 것은 저희가 최상단에 제공해드린 검색 결과를 얼마나 잘 소비하셨는지가 중심이 돼서 검색 결과 만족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지표를 볼 수 있었고요. 어, 그래서, 어, 사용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계속 개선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이 검색입니다. 이것은 저희가 이제 그 검색 패턴을 보다 보면은 같은 검색어를 일주일 전, 삼 일 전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검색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이게 예를 들어서 이사를 앞두고 있다든가 혹은 결혼을 앞두고 있다든가 혹은 가족끼리 뭐 사이판을 가기로 했다든가 하면은 같은 검색어를 반복해서 검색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검색하고 내가 예전에 어떤 글을 봤는데 나중에 그걸 다시 검색해서 보려고 하니까 아, 그거 어디 있었지? 그러면서 막 찾으면서 이렇게 헤매시는 그런 패턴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검색 결과를 내가 어떤 걸 검색했을 때 그 검색 결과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능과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 이용 팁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내가 어떤 것을 저장했다면 나중에 같은 검색으로 저장했을 때 아, 예전에 이거 검색해서 이거 보셨어요 라고, 어, 검색 결과에서 잘 알려드리고 내가 저장했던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서비스를 출시한 지 얼마 안 됐고 뭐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건 아닌데 꾸준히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 저희가 패턴을 봤더니, 어, 이미지 검색 결과들을 많이 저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주로 어떤 검색어에서 어떤 것들을 많이 저장하시는지를 잘 살펴보면서 이 서비스를 계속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도 한번 많이 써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미지 동영상 검색 결과를 개선한 부분인데요. 이것은 저희가 네이버 안에도 굉장히 많은 양의 이미지와 동영상들이 있는데 이 검색 결과들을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여드리지 못했다. 이런 이제 반성으로부터 시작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조금 더, 더 많은 이미지들이, 어, 검색 사용자들에게 연결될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마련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미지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 방식이 grid view라는 이런 방식인데, 이 view로 보여드리게 되면 세로 길이가 긴, 그러니까 세로 비율이 긴 이미지들이 검색 결과에 많을 경우에는 굉장히 이미지들이 작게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개선하기 위해서 세로 비율이 긴 이미지들이 많을 경우에는 이렇게 vertical view로 검색 결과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vertical view로 보여드릴 경우에는 이미지 하나하나에 대한 설명도 되게 리치하게 드리면서 검색 결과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그런 개선을 했고요. 또 하나는 이미지 동영상 검색 결과의 특징이 어, 검색 결과를 쭉 훑어보시다가 아, 뭐 이런 것도 알고 싶다라면서 재검색을 하시는 비율이 되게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 어떤 검색어로 검색하셨을 때 이런 것들을 재검색하시더라 라는 것들 통계적으로 분석해서 중간중간에 이 query assistance라는 것들을 삽입해서 그런 흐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어, 하는 시도를 했습니다. 동영상 검색 결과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query assistance를 삽입했고요. 또 하나는 동영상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클릭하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검색 결과가 썸네일이 상당히 작은 구조였어요. 그래서 이 썸네일을 이렇게 대폭 키웠고요. 또 검색 결과에서 바로 재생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기술 개발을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걸 적용하고 나서 이미지하고 동영상 소비가 대폭 늘었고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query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보이시는지를 저희가 면밀히 분석하면서 계속적으로 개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집중해서 개편한 게 뷰 검색과 웹 검색 중심으로 모바일 검색 결과를 개편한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되게 큰 변화 중에 하나였는데요. 저희가 최근 몇 년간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는 분들의 로그를 잘 살펴보면 크게 검색 니즈가 두 개로 분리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를 들어서 에펠탑이라는 검색어를 보시면 뭐 물론 어떤 분들은 에펠탑이 뭔지, 에펠탑의 높이가 얼마인지 이런 단순한 팩트를 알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많은 분들은 아, 내가 프랑스 여행을 가기로 했고 에펠탑에 갈 텐데 가기 전에 알면 좋은 게 뭐가 있을까? 혹은 최근에 갔다 온 사람들은 어떻게 느꼈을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면서 그런 것들을 내 머릿속에 이렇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다른 사람들의 경험과 의견들을 둘러보면서 내 생각을 정리하고 싶은 그런 검색 니즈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아, 그래서 올해 육아휴직 급여는 어떻게 받는 거야? 혹은 어, 코엑스 주차요금은 얼마지? 아니면 청와대 관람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지? 라 같은 어, 뭔가 여러 개의 글을 읽는다기보다는 공신력 있는 정확한 팩트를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검색 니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검색 니즈가 두 개로 나뉘어지고요. 근데 저희가 엔지니어 입장에서 살펴보면은 이 두 가지 검색 니즈를 만족시키는 기술의 특징이 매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어, 검색 니즈를 크게 이 두 가지로 나눠놓고, 뷰 검색 같은 경우는 정말로 사용자의 경험과 의견을 입체적으로 둘러볼 수 있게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query에 따라서 어떤 경우는 어, 타임라인 스타일로, 그러니까 어제 또 지난주, 지난달 내 의견들을 쭉 볼 수 있게 타임라인식으로도 본다든가, 본다던가 혹은 어, 검색 결과를 보다 보면은 글을 읽기 전에 먼저 그분이 어떤 이미지를 업로드했는지를 보고 그 글을 읽을지 말을지 선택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미지로 먼저, 어, 보여준다든가 혹은, 어, 내 경험을 일 부, 이 부, 삼 부에 나눠서 이렇게 시리즈로 구성하시는 경우에는 그동안은 검색 결과들이 파편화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시리즈로 묶어서 제공해드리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뷰 영역은 저희가 정말로 사용자들의 경험과 의견을 입체적으로 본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 네이버에서 이 블로그 검색 또 카페 검색을 있는 뭐 이름만 바뀐 것뿐 아니냐라는 말씀을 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이 영역을 도입한 이유는 이제부터 이 영역에서 저희가 모든 상상력을 동원해서, 어, 사용, 사용자들의 경험 또 의견을 가장 매력적으로 볼 수 있는 공간으로 계속 진화시켜 가겠다라는 목적으로, 어, 개-, 개설된 영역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뷰 검색, 웹 검색으로 개편한 이후에 지표들을 보고 있으면은 지표상으로는 이제 한, 한 달 정도 개편이 지났는데 사용자분들께서 잘 적응하셔서, 어, 검색을 하고 계시다라고 느껴졌지만, 근데 이제 여전히 네이버가 블로그 검색 또 카페 검색을 굉장히, 어, 열심히 또 하시는 분들이 십오 년 정도 이렇게 네이버가 같은 검색 서비스를 유지했기 때문에 불편함이 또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분들의 불편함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들을 고안하고 있고요. 곧 서비스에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고 검색 품질을 개선하는 일들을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지 않아도 사용자에게, 어, 보고 싶은 정보, 또 정보들을, 어, 가져다주는, 연결시켜주는 일들도 시도를 했는데 그것들이 추천이라든가 혹은 사진이나 음성으로 검색을 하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어, 김성원 대표님께서 설명해 주셨지만 이번에 새로 개편되는 영역에는, 어, 마이뉴스라는 영역이 있는데요. 이 마이뉴스라는 영역을 보시면은, 어, 나만의 관심 뉴스라고 해서 내가 지금까지 봤던 뉴스들을 바탕으로 뉴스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collaborative filtering이라는 기술의 바탕으로 저희가 딥러닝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분석을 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도입이 될 거고, 또 이것도 아까 전에 시연을 해주셨지만 내가 어떤 기사를 보고 있다가 아래 그린 도트 버튼을 누르고 에이아이 추천을 누르면 이 기사를 본 사람들이 또 관심 있어 할 법한 것들을 보여주는, 아, 이것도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커넥트고 또 discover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서비스를 에어스라는 기술을 통해서 실현해 가고 있고요. 같은 맥락으로 쇼핑에서도 내가 지금까지 구매한 이력을 바탕으로 내가 관심이 있어 할 법한 상품을 추천해 준다든가, 혹은 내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 상품이 있으면 그것과 관련된 상품들을 추천해 줌으로써 아, 정말 신기할 정도로 내가 좋아할 법한 상품을 발견해 주는 그런 것들을 에이아이템스라는 기술을 통해서 저희가 계속 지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렌즈인데요. 스마트렌즈는 작년에 오픈한 서비스고요. 근데 이것은 사진을 찍고 어, 사진 안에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이제 인식하는 이제 그런 것인데, 올해는 예를 들어서 와인이나 사케 같은 주류, 그다음에 화장품, 그다음에 과자 같이 특정 영역의 인식 정확률을 대폭 높였습니다. 그리고 대폭 높인 이후에 어떤 상품이 확실하다, 아 이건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정확하게 상품 카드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정말 사진 찍으면은 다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플로우를 만들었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기능을 제공하고 나서 어, 스마트렌즈의 사용이 한 일곱 배 정도 늘어난 것을 지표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성 검색이고요. 아까 전에 시연도 나왔지만 예를 들어서 새로 바뀐 네이버 앱에서 그냥 뭐 안녕 네이버, 정자역에서 삼성역까지 얼마나 걸려? 라고 물으면은 네이버 지도 앱이 떠서 어, 경로를 알려주기도 하고요. 또 검색뿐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뉴스를 보고 있다가 어, 안녕 네이버 이 주소 좀 복사해줘. 그러면 클립보드 안에 그 유알엘이 복사되는 이제 이런 것도 가능해집니다. 이것은 사실 예전에도 뭐 밑에 있는 그 메뉴를 몇 번 누르면 가능한 일이었지만 이런 것들이 음성으로 가능해지면서 더 새로운 경험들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예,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가 한국에서의 네이버 검색 서비스를 계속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엔지니어들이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들을 라인과 함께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하는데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에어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본, 대만, 태국, 인도네시아에 어, 뉴스 검색 추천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 에이아이템스 같은 경우도 일본 라인 쇼핑에 저희가 적용을 해서 상품을 검색하고 추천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에이아이템스라는 기술을 일본 라인 쇼핑에 적용한 이후에 이 지표를 보시면 상당히 높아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지금까지 개발했던 기술이 글로벌에서도 통용될 수 있다라는 이제 확신을 갖게 됐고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에 저희가 어, 개발해온 검색과 추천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엔지니어다 보니까 이런 서비스 발표는, 서비스 같은 발표는 처음이고 주로 이제 기술 발표를 많이 했었는데, 어, 여기 있는 자세한 기술들은 내일부터 시작되는 데뷰 컨퍼런스에서 어, 발표가 많이 될 예정이고요. 또 이번 주 금요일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언어 처리와 검색 관련 학회가 있습니다. 그 학회에서 네이버가 논문 다섯 편을 냈고요. 다섯 편 다 accept 됐고 그 중에 또 세 편은 우수 논문으로 채택이 돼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또 여기 있는 많은 기술들은 글로벌 top tier 컨퍼런스에서 어, 발표하고 또 외국 리서처들과 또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아, 저희 기술 수준을 글로벌 스탠다드로 맞춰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열심히 계속 연구 개발하고 있고요. 또 그냥 기술 개발을 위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아까 전에 사업의 본질이 커넥트와 discover라고 대표님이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잊지 않고 그것을 향해서 계속 기술 개발을 예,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